건설교통위원회 위원들은 제이백구십사 회 임시회 기간 중인 지난 칠월 십팔일 금호워터폴리스 산업단지 개발사업 현장을 찾았습니다. 새로운 위원회 구성 후 첫 현장 방문에 나선 건설교통위원회는 금호워터폴리스 개발사업이 대구시 미래 먹거리의 핵심 중 하나가 될 것으로 보고, 사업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시의회 차원에서 직접 점검하기 위해 나섰는데요. 현장을 방문한 건설교통위원회 위원들은 대구도시공사 관계자로부터 금호워터폴리스 개발사업 추진 현황에 대해 보고받고 현장을 둘러봤습니다. 금호워터폴리스 개발사업은 이천이십사 년 준공을 목표로 북구 검단동 일원 백십팔만 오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총 사업비 일조 이천여억 원을 투입해 검단 산업단지와 연계한 첨단 복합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단지 내에는 산업시설 용지와 상업시설 용지, 주거시설 용지 등이 들어서며, 완공이 되면 대구 북부권 산업 경쟁력 강화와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지만 건설교통위원장은 유통단지, 엑스코 및 인근 이시아폴리스, 검단산단과 연계한 대구 미래산업의 전초기지가 될 수 있도록 차질 없는 사업 추진을 당부하며, 시의회에서도 금호워터폴리스 개발이 성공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필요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